양크나이트라고? 양꾼 돌량 욕먹는데 뭔 소리야. 나이트가 어딨어. 노래 하나 틀어줄게. 양크나이트냐? 날 추적했어. 날 추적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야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음. 그래, 불타는 텐미닛 하나 있는데 하나 써보자. 추천 얼마나 되나.
내가 보여주겠다. 모두에게 증명하겠다.
미드냥꾼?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 야, 잡아봐.
병력 소집 따다리총 갑니다. 박아라 파마기사 박아라. 단 틀린 건 간다. 폭덧 아니야 근데? 폭덧이면 어떡하지?
임무를 내려주시.
호주!
임무를 내려주시.
하자 조조!
임무를 내려주시.
하자 자조! 우후후후 잡을까 말까 폭덧일까 아닐까.
야, 잡아봐.
아! 다행이다, 살았네. 빙덧이잖아.
정의를 위해.
<laughs> 그나마 다행이야. 미드 냥꾼이 있네요. 호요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헐. 어떻게 죽이냐 저거? 어, 이거 왕축 해야겠는데.
전장으로.
사삼.
전장으로. 전장으로. 정의를 위해.
정리 좀 합시다. 뭐, 뭐 죽이지? 뭐 죽이지? 너 명치 맞을 준비해라. 살상 쓰던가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어? 안 돼! 피해! 그물검이야! 피해! 아! <laughs> 말도 안 돼! 안 돼! 정말 양크나이트인가? 그걸 맞네. 말도 안 돼.
입 꼭 깨물게요.
음, 음, 음,
정의를 위해.
가져가, 하나 가져가. 하나 줄게. 내가 신의 은총 써야 되거든. 카드 많이 가져가. 참회. 이거 왜 이렇게, 아, 빙덧 때문에. 육호죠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빙덧 하나 싸서 이거 맞출 수 있나? 오케이, 맞출 수 있겠구만. 아파. 역시 냥꾼이야. 엄청 아파. 아, 냥꾼 녀석들. 요거 이렇게 내고, 요거를 이렇게 벗겨주시고, 맞아라! 벌먹기! 뭐야 근데. 짜하우! 따자! 하우! 모두 다 정리시켰다. 지금부터 나의 타이밍이요. 아, 아, 너무 아파. 아무것도 안 된다고. 아무것도 안, 붐! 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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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. 달려, 얘들아, 달려! 달려! 다다, 호두! 하자! 후초! 우후! 피가 비슷해졌군. 개풀? 설마! 설마! 아고! 아고 살상! 오! 에다가! 살상이 한 번 더! 아!
이게 진짜 힐리였어. 네가
살해당했다!
게 꿈속인 게.
정의가 구현되었습니다. 살, 이살상. 이살상이라니. 악어 이살상 뭐야. 잘 싸웠다. 푹진이 벌써 백 개 감사합니다. 좋은 타이밍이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